오늘 해볼 고민 상담은 무지양님의 고민이네요. 얼마 전에 에피소드 전환으로 고민 상담을 올리셨다고 하는데 영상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또 문제점이 하나 생기셨는데 보통 3화 내지는 4화 안에 임팩트를 주는 편입니다. 이제 1, 2화가 뭔가 애매한 것 같다. 주인공이 먼치킨이라서 성장을 하기도 그렇고 무협이라서 무슨 아이템을 쥐어주기도 그렇고 떡밥이라거나 캐릭터들 간의 케미 같은 걸 보여줘서 어떻게든 재밌게 만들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돼? 뭔가 애매. 이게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보통 에피소드라는 걸 저희가 소설 쓸 때 구상을 하죠. 소제목으로 보통 분류되는 에피소드를 많이 구상합니다. 이게 예전에는 아예 소제목을 안 쓰시는 분들도 많고 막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대부분 소제목을 위주로 한 이제 에피소드 단위로 이게 나눠지게 되죠. 보통 에피소드가 이제 짧으면 한 5화 정도? 짧으면 5화 정도에서 이제 길면은 한 10화 정도까지 구상을 합니다. 자, 이 안에 이제 뭐 던전, 예를 들어 뭐 던전 같은 게 있다면 이 안에 던전이 등장하고 주인공이 거기서 들어갔다가 위기를 겪고 거기서 뭐 족고생을 하다가 그 다음에 중간에 막 어떻게 하지 하다가 안 돼! 나는 이렇게 이대로 죽을 수 없어! 이렇게 개지랄을 하다가 보통 각성을 해가지고 뭐 하시는 데까지 다 하면 뭐 대충 이 정도 돼요. 자, 근데 뭐 여기서 이 1, 2화, 그러니까 처음에 1화, 2화, 3화, 4화, 5화, 6화, 7화 분량의 이제 에피소드가 있다고 합시다. 뭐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3, 4화 정도라고 하셨는데 3, 4화는 사실 에피소드 분량치고는 너무 좀 짧은 감이 있어요. 오히려 그 정도 되면은 하이라이트에서 터트려주는데 임팩트가 생각만큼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에피소드 분량은 5화 이상 정도로 짜두는 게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문제가 이렇게 하면은 이게 보통 있잖아. 에피소드를 구상할 때 보통 되게 신기한 게요. 우리는 다들 일반적으로는 1화부터 7화까지 에피소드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다들 이걸 먼저 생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이거 아마 글을 안 써보신 분들은 다 여기를 먼저 당연히 생각하겠지, 아니면 여기를 먼저 생각하겠지 라고 하는데 아닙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가장 <laughs> 작가들이 많이 빨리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거는 하이라이트 부분이에요. 4에서 5화 보통 요쯤이 하이라이트거든요. 4, 5, 6화 이쯤이 하이라이트란 말이야. 여기를 제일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장면 에피소드를 구상할 때 그 에피소드의 하이라이트를 제일 먼저 구상을 해요. 그리고 앞부분을 쓰면서 이 에피소드 하이라이트까지 가는 빌드업을 짜는 거죠. 그렇게 하는 과정이 있는데 문제는 이게 좋은데 재미가 없다는 거죠. 예, 아마 작가님도 여기서 보일 겁니다. 작가님이 고민하시는 게 딱 이거예요. 이게 3화 내지는 4화 안에는 이제 뭐가 터져주는데, 1화, 2화, 이 처음에 거기까지 가는 그 과정이 너무 파멸적으로 귀찮다. 약간 너무 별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자, 근데 여기에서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보통은 사실 여기서 제일 좋은 방법, 여기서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원래는 캐릭터끼리, 여기 작가님도 알고 계시는 거예요. 정답을 알고 계세요. 캐릭터들 간의 케미. 요게 원래 이쯤에서 이제 터져주면서 되게 재밌게 좀 소설을 끌고 갈 수 있는 좋은 이제 원동력이 되고 윤활유가 되는 그런 장면이 많거든요. 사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방법도 캐릭터들 간의 케미를 쓰는 겁니다. 그런데 자, 이 케미가 별로 이제 좀 무협이어서 그런지 뭔가 이게 잘 안 된다. 이게 쉽지가 않다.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해보고 싶은데 재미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앞에 빌드업은 짜야 되긴 해. 빌드업을 짜야 하긴 해. 근데 뭘 해도 재미가 없어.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근데 저는 이거를, 저도 이 고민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생각이 많았었거든요. 굉장히 생각이 많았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어느 정도는 그냥 달관하는 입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포기하는 입장이 좀 됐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얘 <laughs> 채팅창에 저거 뭐야 저 사람. 일단은 어떤 거냐면 처음에는 재미를 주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처음 빌드업 때는 재미를 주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제 아 모르겠다. <laughs> 1, 2화 정도는 독자들이 견디겠지. 이게 견디겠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안일한 마인드, 안일한 마인드로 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안일한 마인드인데, 잠시만요. 저 친구 잠깐만 너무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좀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일단은 그래서 마저 얘기를 해보면은 보통 1, 2화 정도에서는 저는 이제 오히려 재미보다는 복선에 초점을 많이 맞춰요.
그러니까 소설이 그런데 소설이 모든 화가 다 막 하이라이트처럼 재밌을 수가 없어요. 처럼 재밌게 쓰는 거는 불가능해요. 이거는 제가 근데 확실한 거는 어떤 소설을 읽어도 그 스토리의 에피소드의 시작 부분 같은 경우에는 루즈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루즈하다고 그냥 루즈하다고 재미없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뒤에 이어질, 이 뒤에 나올 그 하이라이트를 더 빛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여기서는 작가님께서 재미를 주신다기보다는 복선, 그러니까 이후에 나올 전개에 대한 복선에 집중을 하거나 아니면은 두 번째가 이제 기대감을 만드는 건데, 이게 두 번째 기대감을 만드는 부분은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자, 이번 하이라이트에서 어떤 던전을 가요. 이번 에피소드에서 어떤 던전을 간다고 칩시다. 던전을 가고요. 거기서 S급 아이템이 나온다고 쳐봐요. 예시입니다, 예시. S급 아이템이 나온다고 쳐봅시다. 자, 그러면은 일단 1화에 이 던전에 대한 존재를 일단 언급을 할 거 아니에요? 이 던전이란 거가 뭔가 나온다거나 징조가 발견됐다거나 어디서 발견됐다거나 뭔가 이런 약간 떡밥을 뿌릴 거 아니야. 그럴 때 이걸 같이 언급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면 뭘 얻을 수 있다더라. 아니면은 여기에 들어가면 뭘 할 수 있다더라. 이런 식으로 주인공이 어느 정도 여기서 뭘 가져갈지 살짝 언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도 필요 없어. 노골적으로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진짜 지나가듯이만 말해줘도 기대감이란 게 어느 정도 형성이 되거든요. 물론 이거는 굉장히 낮은, 굉장히 아래 단계라고 해야 되나? 이게 굉장히 어설픈 방식입니다. 지금 제가 예시를 든 방식은 실제 프로 작가님들이나 아니면 정말 글을 잘 쓰시는 분들은 이 기대감을 굉장히 잘 형성을 하세요. 그런데 그거는 일단은 써보시다 보면 에피소드를 많이 구상하시다 보면은 그렇게 되는 거고, 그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좀 터득하는 영역이고, 그걸 공부를 한다거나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정해진 공식 같은 게 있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거는 1화에서 2화 이 복선을 이 처음에 이 루즈한 파트를 갈 때는 이제 캐릭터 케미를 잘 못 보여주신다는 생각이 들면 오히려 그냥 이후에 나올 전개에 대해서 떡밥을 일단 확실히 때려 박으세요. 떡밥을 확실하게 주세요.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애들한테, 이 독자들한테 떠나갈 명분을 주지 마세요.
이 독자들이 글을 볼 때 떠나가는 명분이 있으면 떠나가거든요. 이제 그 뭐냐면 주인공이 답답한 짓을 한다거나 아니면 주인공이 뭔가 내가 기대했던 만큼 성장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내가 기대했던 방향과는 다른 식으로 간다거나 내가 뭐 저 인물 되게 고구마인데 쟤랑 갑자기 친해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싫어하게 되는 그거가 있어요. 그것만 피해간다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바람을 피해가면서 어느 정도 복선을 뿌린다. 이 정도 느낌으로만 해도 사실 뭐 1에서 2화, 한두 화 정도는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이게 10화, 20화가 되면 큰 문제가 되겠죠. 근데 그런 건 아니니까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후에 등장할 그거나 아니면 이런 것도 좋죠. 반전을 위해서는 이미 그러니까 잠깐 복선을 1화, 2화에는 야, 나 이렇게 갈 거야. 여기서 이거 얻을 거야. 이런 식으로 뭔가 애들한테 교육 같은 걸 시켜주는 거야. 자, 알겠지? 애들아, 이거 복선 보이지? 나는 이 던전에 들어가서 S급 아이템 얻을 거야. 자, 알았지? 하는데 3, 4화에서 이 방향을 비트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서술 트릭 아닙니다. 이건 서술 트릭이 아니라 전개를 기대했던 방향이랑 기대했던 방향에서 틀면서 오히려 더 그 막연하게 갖고 있는 기대감을 더 높게 완성시켜주는 겁니다. 이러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S급을 얻을 거야 한 다음에 더 좋은 걸 얻어야지, 더 못한 걸 얻는 방향으로 가면 안 됩니다. 자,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굳이 뭘 얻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여기서 S급 아이템이 있어요. S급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는 못 얻었어. 이거 1화, 2화만 보면은 여기 이 던전 들어가서 S급 아이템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S급을 못 얻는 대신에 주인공의 그 경지가 올라갔어. 경지가. 주인공 자체가 여기서 위기를 겪으면서 경지가 상승을 딱 했어. 이런 식으로 뭔가 다른 보상을 하더라도 이렇게 전개 방향을 약간 트는 것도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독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갈 거라라고 하는 예상을 비틀면서 가는 방식이 조금 더 좋습니다. 물론 계속 비틀기만 하면은 안 좋고 비트는 방향을 위로 비틀어야지 아래로 비틀면은 당신의 조회수가 놀랍게도 아래로 비틀어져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잘 생각을 하셔서 쓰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고민 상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